Welcome to Wheels Vibe. 오늘 영상에서는 도심형 해치백의 대표 주자이자 합리적인 선택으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모델 2026 현대 그랜드 i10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i10은 작은 차체 안에 실용성, 경제성, 그리고 현대적인 감각을 담아낸 차량으로 전 세계 여러 시장에서 입증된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2026년형 그랜드 i10은 기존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주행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려 소형차의 기준을 다시 한번 정립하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현대 그랜드 i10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되어 컴팩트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넓고 안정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슬림하게 다듬어진 헤드라이트와 깔끔한 그릴 디자인은 젊고 트렌디한 이미지를 강조하며 범퍼 라인은 입체적으로 구성되어 시각적인 완성도를 높입니다. 측면에서는 짧은 overhang과 균형 잡힌 비율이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민첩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후면부는 간결한 테일램프와 정돈된 라인 덕분에 전체적으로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2026 그랜드 i10의 실용성이 더욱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구성으로 설계되어 운전 중에도 조작이 쉽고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필요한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화면 구성과 그래픽 품질은 소형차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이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과 음악, 통화 기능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 소재는 고급감을 강조하기보다는 내구성과 실용성에 초점을 맞췄지만 마감 품질은 안정적으로 개선되어 전반적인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시트는 체형을 편안하게 받쳐주도록 설계되어 짧은 이동은 물론 일상적인 주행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주행 성능은 2026 현대 그랜드 i10이 도심형 차량으로서 얼마나 잘 완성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우며 정체가 잦은 시내 주행에서도 스트레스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차체 크기가 작아 좁은 골목이나 혼잡한 도로에서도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고 주차 역시 매우 수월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잔진동을 잘 흡수해 승차감을 높여주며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아 안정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초보 운전자에게도 부담 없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2026 그랜드 i10은 강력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엔진 세팅과 가벼운 차체 덕분에 실사용 환경에서 체감 연비가 뛰어나며 연료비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정비 비용과 소모품 관리가 비교적 합리적인 수준이라 장기간 차량을 운용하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이러한 점은 사회 초년생이나 학생 또는 세컨드카를 찾는 가정에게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도 2026년형 모델에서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와 같은 기본적인 운전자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에서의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후방 카메라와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를 쉽게 도와주며 일상적인 사용에서 체감되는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종합적으로 2026 현대 그랜드 i10은 화려함보다는 실용성과 효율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소형차입니다. 작은 차체 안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균형 있게 담아내어 도심 생활에 최적화된 이동수단으로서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첫 차를 고민하는 분들이나 합리적인 데일리 카를 찾는 분들에게 2026 그랜드 i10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